자주 팔리는 건 이유가 있어요. 요즘 많이 고르고 좋은 반응의 아이템만 추려봤습니다. 3위 제품입니다. 꾸준히 팔리고 평도 좋습니다. 2위 제품입니다. 요즘 자주 보이는 이유 숫자가 말해줍니다. 1위 제품입니다. 지금 가장 많이 선택된 만족스러운 아이템입니다. 비슷한 제품들 사이에서 고민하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브랜드보다 중요한 건 사용자의 실제 경험이죠. 비슷한 제품 중에서도 유독 반응이 좋은 제품만 추려 소개해드렸어요. 단기 유행이 아니라 오랫동안 꾸준히 팔리는 제품이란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구매 전 참고할 만한 실질적인 지표를 중심으로 구성했어요. 가격과 기능, 리뷰 반응까지 종합해 확인하실 수 있도록 구성했어요. 이번 리스트는 반복되는 긍정 평가를 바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도 믿고 볼 수 있는 추천 콘텐츠로 찾아올게요. 각 제품의 상세 후기는 고정 댓글에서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구매 전에 꼭 비교해 보셔야 할 핵심 포인트도 함께 확인해 보세요. 시간이 지나도 평가가 유지되는 제품이 진짜입니다. 다음 영상에선 또 다른 카테고리의 추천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소비자 리뷰는 가장 강력한 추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